어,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하신 두 번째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욥에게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시는 세상에 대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폭풍우 가운데 두 번째 하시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와 관련된 메시지입니다. 지금 고난받고 있는 욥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은 왜 지금 또 두 번째, 특별히 하나님이 공의롭다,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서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왜냐하면 욥이 이렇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사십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다시 한번 보실까요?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일러, 폭풍우 가운데 이제 두 번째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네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이 정의로우시다라는 것과 관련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왜 그랬냐면 욥이 하나님이 공의로운 분이 아니라고 부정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공의로운 분이라는 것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특별히 욥은 이제 자기가 당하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 당신 악하다, 당신은 악한 신이다 라고 악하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은 폭풍우 가운데서 두 번째 하나님의 공의와 관련된, 정의와 관련된 메시지를 이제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공의에, 공의에 관한, 하나님의 정의에 관한 이 메시지, 욥에게 주신 메시지를 우리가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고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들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는요, 악한 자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악한 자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욥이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 말했잖아요. 한번 다시 팔 절을 한번 볼까요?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한, 그러니까 하나, 욥이 고난을 당하다 보니까 나는 의로운데 내가 이런 일을 당하다 보니까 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하나님의 그러하심을 부인해버렸고, 특히 나는 의로운데 하나님이 나를 고통스럽게 하니 당신은 악합니다라고, 하나님이 악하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너 내가 악하다고? 내가 공의롭지 않다고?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이제 네가 공의를 실행해봐 라고 하면서 십 절부터 보시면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광, 하나님께서 공의로 통치하시는 그분이 자신의 옷을 벗어서, 마치 가운을 벗어서 욥에게 입혀주시면서, 자 그러면 너 내가 공의롭지 않다고? 나의 정의에 내가 불만을 가지고 너 내보고 악하다고? 자 그러면 이제 그럼 네가 정의를 한번 실현해봐. 네가 공의를 실현해봐 라고 말하면서 영화를 입을지어다. 너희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네 한번 해봐라. 그런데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면 네가 만약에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네가 공의를 실행하고 정의를 실현할 수 있다면 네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해볼게. 네가 한번 해봐라. 그러면 너 나보고 공의롭지 않다고 얘기하고 세상에 정의가 없다고 얘기하고 너 나보고 악한 신이라고 얘기하는데 네가 그러면 정의를 한번 실행해봐. 만약에 네가 그걸 실현한다면 내가 너 인정해줄게. 이 말은 뭐예요? 너는 절대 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말씀들은 뭐냐면 욥이 절대 세상에서 공의를 실현할 수 없는 이유들을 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 한번 해봐. 그런데 하나님은 너 아, 절대 할 수 없어. 너는 세상에 공의를 실현할 수도 없고 정의를 실현할 수도 없어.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이어지는 말씀들은 욥이 절대 공의를 실현할 수 없는 이유들을 대고 있단 말입니다. 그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이어서 나오는 두 짐승 때문이라는 거예요. 베헤못이라는 짐승이 나오고요, 리워야단이라는 짐승이 나와요. 우리 오늘 본문 아까 전에 읽었잖아요. 사십일 장 전체 읽었잖아요. 이거 뭐고 이거? 뭐, 뭐, 뭐고? 이상한 짐승, 이런 짐승, 눈으로 본 적도 없는 그런 짐승이 뭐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베헤못. 그래서 이 베헤못과 리워야단을 해석할 때 어떤 사람들은 베헤못을 하마, 그리고 어떤 사람은 리워야단을 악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떤 강력한 생명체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면서 뭐 강한 짐승들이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베헤못이라는 짐승과 리워야단이라는 짐승을 하나님께서 여기서 왜 이야기하는가 하면 욥이 절대 공의를 실현할 수 없고 정의를 실현할 수 없는 이유를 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짐승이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를 살펴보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베헤못과 리워야단, 이게 뭐냐? 일단 베헤못은 사십 장 십오 절을 보시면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베헤못에 대한 어떤, 그러니까 우리가 전혀 본 적이 없는, 어떻게 보면 고대 신화에 나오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욥에게 설명하시고 있는 어떤 엄청난 존재인데 어쨌든 땅에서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땅의 짐승이라는 거예요. 풀을 먹고 있고 그래서 그가 이렇게 있다라고 말하면서 어쨌든 베헤못은 땅의 짐승이, 짐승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사십, 사십일 장 일 절 보시면 이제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리워야단은 어디에 있는 짐승이에요? 바다에 있는 짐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이 절을 보시면 그것에 뒤에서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 그러니까 뭔가 팍 하니까 바다에서 팍 움직이니까 어떻게 보면 리워야단은 약간 용, 용의 모습이 비늘이 쫙 막 입에서 불이 나오고 뭐 막 이런 모습인데 바다를 막 팍 이렇게 <laughs> 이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베헤못은 땅의 짐승이고 이 리워야단은 바다의 짐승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들의 특징이 어떠냐면 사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시면 강물이 요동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이 베헤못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요단강물이 쏟아져도 그 입으로 들어가되 태연하다. 그리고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그 땅의 짐승이 갈고리로 그것을 코를 깰 수 없어. 누구도 손댈 수 없는 강력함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베헤못이. 그리고 사십일 장으로 넘어가시면 또한 삼십삼 절에 보면 이제 리워야단 또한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는 땅의 짐승, 하나는 바다의 짐승. 근데 둘 다 매우 강력해서 아무도 손댈 수 없는 존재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결, 결정적으로 삼십사 절을 보시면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다. 이렇게 악의 왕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하나님은 뭐 하마, 악어 같은 어떤 진짜 생명체, 어떤 생물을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하나님의 묘사하시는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여기 두 짐승이 있고 이 강력한 짐승이 있는데 이들은 악한 짐승들로서 악을 실현하는 존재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계시록에서 이 짐승들을 다시 보게 돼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 가보시면 내가 또 보면 요한은 봤어요. 또 다른 짐승이 어디에서 올라왔다고요? 땅에서 올라왔어요. 어린 양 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는 이 짐승, 땅에서 올라온 짐승을 봤는데 십삼 절부터 보시면 이 짐승이 뭐 하는가 하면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어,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그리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상, 짐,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이름의 수라. 이렇게 말하면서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이 땅에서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혼돈을 주며 또한 정의를 굽게 하고 공의를 굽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계시록 십삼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번에는요, 내가 보니 또 어디에서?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라고 말하면서 계시록에서도 땅의 짐승과 바다의 짐승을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이 짐승들은 결국 뭐예요? 우리가 뭐 이거 어떻게 생겼? 용이구나. 아, 요렇게 형태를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들이 뭘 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땅에서 사람들에게 혼돈을 주고 땅에서 사람들이 공의를 실행하지 못하게 만들고 땅에서 혼돈스럽게 만드는, 땅을 더럽히고 어지럽히는 존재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이것을 통해서 욥, 너는 절대 공의를, 정의를 세상에서 실현할 수 없어 라고 말함과 동시에 무엇보다도 욥, 이 세상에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강력하게 정의를 실행하고 공의를 실행하고 은혜와 축복을 주는 나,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공의를 굽게 하고 정의를 깨트리며 이 세상을 혼돈스럽게 만드는 존재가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존재가 있다. 너희가 손댈 수 없는 강한 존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욥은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 삶에서 이런 고통을 봐야 되며 이 세상은 왜 이렇게 혼돈스럽고 우리 눈에는 왜 정의와 공의가 굽어진 것을 보느냐. 우리는 이렇게 한탄을 하겠죠. 욥이 그걸 봤어요. 세상에 공의가 어딨냐. 죄를 지어도 지 멋대로 살고 사람들은 더더욱 악하게 살며 이 세상은 공의롭지 못하다. 욥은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 당신은 악한 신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입니다. 당신은 악, 공의롭지도 않아요. 당신은 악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제 욥에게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악한 것이 아니고 네 삶 속에 악을 실행하는 존재가 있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설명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욥기 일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사탄이라는 존재가 여기 등장하죠. 그리고 이제 욥기가 끝나는 사십일 장에 또 이 사탄, 이 공의와 정의를 굳게 만드는 존재가 또 등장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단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으로 욥을 치라고 말했어요. 근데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누구의 손에? 네 손에. 그러니까 욥에게 고통을 준 건 욥 하나님이에요? 사단이에요? 사단이란 말입니다. 근데 욥은 내 삶의 공의를 확인할 수 없고 내가 이 세상에 정의가 없고 이 세상에 혼돈스럽고 고통스러운 이유가 하나님의 손 때문이라고, 하나님 때문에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실행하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악한 것이 아니고 그가, 사단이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 장으로 또 넘어가 보시면 오 절 보시면요, 이제 주의 손을 펴서 사단이 주의 손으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다. 그래서 욥의 몸에 고통을 준 주의 손이 그렇게 하십시오라고 했을 때 육 절요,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누구의 손에? 네 손에. 그러니까 욥에게 병을 가져다 주고 욥을 고통스럽게 한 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사단이에요? 사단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욥이 고통을 당하고 있으니까, 욥이 지금 공의가 없는 세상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나님, 당신 공의로우신 분 아닌 것 같아. 당신 악해.
내 자식 다 데리고 가. 내 사업 다 망하게 해. 내 몸 이렇게 병들게 만들어. 그러니 당신은 악한 신입니다 라고 말할 때에 하나님은 욥, 내가 악한 것이 아니고 이 세상에 악을 실행하며 악을 조장하며 공의를 굳게 만드는 존재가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고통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실망하고 절망을 해요. 와, 하나님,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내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보고 당신 악합니다. 나한테 이렇게 하셨으니 당신 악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악한 존재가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제 이 두 번째 메시지가 욥에게 무슨 말씀을 하며 우리에게 무슨 메시지인가? 두 번째는 바로 나는 그 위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이 땅에 강하고 너희가 손댈 수 없는 강한, 그런데 악을 실행하는 악한 존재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야, 악한 존재가 너를 괴롭힌 거야, 이 말을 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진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뭘까요? 내가 그 위에 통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손댈 수 없어. 너 베헤못을 손댈 수 있겠니? 너 리워야단을 낚시하듯이 끌어내어서 새처럼 가지고 놀 수 있겠니? 너는 절대 공의를 실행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 두 짐승 때문이라도 절대 그렇게 하지 못해. 그러나 나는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십 절을 보시면 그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지만 누가 내게 대항할 수 있겠느냐는, 그것들도 나한테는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들이 세상에서 공의를 굽게 하고 사람들을 괴롭게 하지만 그러나 누가 내한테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십일 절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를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손댈 수 없고 아무도 손댈 수 없는 그것이지만 강력해서 모두를 괴롭게 만들고 공의와 정의를 굳게 만드는, 그래서 세상이 온통 어두운 가운데 공의가, 공의가 없는 세상처럼 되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들이라도 내게는 손댈 수 없고 나는 그것들 위에 있다. 내가 그것보다 더 강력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요, 사 절에 보니까요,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나는 그, 그 짐승들을 종으로 삼아서 이용하고 사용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 장 십구 절을 보시면요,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 중에 으뜸이다. 그래서 아무도 손댈 수 없겠지만 그것을 지으신 이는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그래서 그것을 지으신 나는 칼로 그것들을 조련하며 칼로 그것들을 제거할 수 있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욥, 살다 보니 악을 경험하게 되고 고통을 경험하게 되고 공의가 굽어지고 정의가 굽어지는 것을 보지. 그런데 그것은 그것을 실질적으로 실행하는 존재들이 있어. 강력해서 너희는 손댈 수 없잖아. 그러나 나는 그것들보다 강하며 나는 그것들을 종으로 삼으며 나는 그것들을 치며 결국 제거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그것들보다 강하시며 칼로서 그것들을 조정하시고 이용하시고 결국엔 나중에는 제거하시는 그 예수를 계시록에서 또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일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예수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뭐가 나온다고요? 좌우에 날선 검. 아까 전에 칼을 들고 라고 이렇게 표현되었잖아요. 그 짐승들을 칼로 제거할 수 있는, 칼로 제거할 수 있는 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고 계시는 분으로 이렇게 묘사되고 있는 거예요. 계시록 이 장 십이 절도 보시면 버가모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뭐를 가지신 분? 날선 검을 가지신 분. 그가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베헤못과 리워야단을 아무도 손댈 수 없지만 그러나 그분은 검을 가지시고 그것을 제거할 수 있는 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계시록 십구 장에서 우리는 요한이 보았던 것을 통해서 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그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지금 예수에 대한 묘사예요. 아까 전에 베헤못에 대한 묘사, 그리고 리워야단의 묘사처럼 지금 예수에 대한 묘사예요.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뭐가 나와요? 예리한 검 칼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예수는 베헤못과 리워야단을 예리한 검으로 결국은 치고 제거하는 존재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시니까요, 짐승이 잡혀요. 결국 여기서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에서 나오는 뭐로? 검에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하나님이 지금 약간 고대 신화에 나오는 것 같은 짐승들을 욥에게 보여주세요. 묘사하고 계세요. 베헤못에 대해서, 그리고 리워야단에 대해서. 근데 이들이 뭐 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공의를 굳게 만들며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반역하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손댈 수 없어. 그래서 우리는 공의를 경험하지 못하고 또 고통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하신 말은 나는 그들보다 강하며 나는 그들을 사용하고 이용하며, 그래서 지금 이제 하나님은 나는 악과 악한 자를 단순히 허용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나는 악한 자에게 명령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면 사단에게 욥을 쳐봐라고 명령했잖아요. 욥에게 손대봐라 라고 하나님은 악한 자도 악한 자에게 명령하시는 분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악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신다, 악한 자를 하나님께서 허용하신다고 얘기했는데 아니요, 하나님은 허용하시는 것이 아니고 악한 자에게 명령하세요. 악한 자에게 명령하시고 또한요, 악한 자를 통제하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너 여기까지만 손대, 그리고 또 몸에만 손대, 생명 건드리지 마. 하나님은 통제하신단 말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그리고요, 결국은요, 하나님은 사용하신다는 말입니다. 악이 있는 것 자체는 우리에게 선이 아니지만 악은 선이 될 수 없어요. 그러나 악이 있음으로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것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의 행위를 통하여서, 악한 자의 역사를 통하여서 욥이 자기 자신을 깨뜨리도록 하셨단 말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제대로 볼 수 있도록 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악한 자들과 악을 사용하셔서 지금도 우리를 더 정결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더 거룩하게, 하나님을 더 섬기도록 만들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사용하고 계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 예리한 검으로 나중에 결국 그 악을 마지막에 제거하고 짐승들을 잡아 죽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두 번째 메시지를 통하여 하나님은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내가 악한 것이 아니고 악한 자들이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그들에게 명령하고 그래서 종으로 삼고 그리고 그들에게 통제하며 그리고 그들을 사용하고 이용하고 결국에는 나중에 그들을 심판할 자다라고 하나님은 자기 자신의 공의, 자기 자신의 의 이런 것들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불의를 많이 봅니다. 뭐 세상에 뭐 이따위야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게 남의 일일 때는 그래도 욕하고 마는데 그게 내 일일 때는 정말 힘들어요. 사기를 당하는데도 아무 일도 없고 누구에게 폭행을 당했는데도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나는 아무것도 갚을 수 없는 이 세상에서 그런 것들을 경험할 때면 우리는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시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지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악을 실행하는 존재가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 위에 계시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제하시고 그것을 사용하셔서 결국 선을 이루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 땅에 있는 베헤못과 리워야단의 역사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이상 이 땅에 뿌리를 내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와, 이 세상 내가 살만한 세상이 아니야 라는 것도 깨닫게 되고, 또한요, 하나님만 더 의지하게 돼요. 아, 세상에서는 완전한 공의를 볼 수 없구나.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셔야 되는구나. 그리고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시고 결국 나중에는 다 제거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여기에 악한 존재가, 욥기가 시작하는 순간 거기에 등장했고 욥기가 끝날 때까지 여기 등장하고 있는 악한 짐승들이 욥의 삶 속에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도 악을 실행하고 공의를 굳게 만드는 존재가 있다라는 것을 늘 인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오. 그리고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 위에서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고 결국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시고 그것을 제거하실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기대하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